참석하셨습니다.
지난 십이월 이십일 오후 다섯 시 경기도 군포시 군포문화예술회관
아, 신금자 부의장님
군포시 노인장기요양기관 연합회에서는 이천이십사 년을 마감하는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.
도의회 의장상 수여식이 있겠습니다. 아, 도의회 의장님이 아니지 못하셨습니다.
군포시에 있는 요양원이나 주야간 보호센터 등 노인 관련 기관들이 어르신들을 성심으로 돌봐왔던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며 서로를 격려하는 행사였습니다.
아, 신금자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.
이 행사에서 우리 새소망요양원은 지난 일 년간 어르신들을 진심으로 돌보면서 지역사회에 헌신하였다는 점을 높이 평가받아 국회의원상을 수상하였습니다.
표창장 내용은 같습니다.
올 한 해 어르신들을 위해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 설날과 정월대보름, 추석, 어버이날 등 특별한 날에 어르신들이 흥겹게 보내실 수 있도록 많은 준비를 하여 어르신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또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신체활동, 레크레이션, 감성교육, 미술 및 음악활동을 매일같이 진행하여 어르신들의 인지능력 및 신체능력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열심히 하였습니다. 이런 노력의 결과로 며칠 전인 십이월 십칠일 종합뉴스 채널인 엠비엔위 아침 아홉 시 삼십 분 정규 방송인 생생정보마당 프로그램에 소개되기도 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이번 새소망요양원의 국회의원상 수상은 정호경 원장님의 노력뿐만 아니라 같이 열심히 일해주신 요양보호사님, 사회복지사님, 간호사님, 요리사님 덕분이기도 합니다. 저희는 이번 수상을 계기로 더욱 진심으로 어르신을 모시고 더 좋은 요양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